안녕하세요, 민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 민이네 다육에서 또 들어온 신상 몇 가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 자, 오늘은 이 아이는 벌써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직 우리는 중복도 맞이하지 못했는데 이 아이는 벌써 가을입니다. 자, 이 레드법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는 레드법사고요. 이 아이 굉장히 엄청까지는 아니지만은 대품입니다. 대품이고요. 음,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아이가 그 사장님한테 제가 저는 꼭 물어보는데 적심인지 자연인지 자연군생인지 거의 자연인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바빠서 못 물어봤는데 사입하면서 굉장히 멋진 목대, 적심의 흔적도 별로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적심의 흔적도 별로 없고 이렇게 너무 멋진 레드법사 대품입니다. 대품. 야, 이거 지금 머릿수도, 아이고, 제가 이게 멀리 쭉쭉 뻗는데, 자, 볼게요. 열두가 넘어요. 열두가 넘고요. 그리고 입장은 벌써 이 아이는 단풍 색깔로 이미 벌써 멋지게 물을 들여주었습니다. 이 멋진 레드법사 가격 이만 원이고요. 가격 정말 좋습니다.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 이 지금 이 아이 굉장히 크고요. 어, 머릿수도 거의 이십 도에 가까운데 위에서 보면은 정말 멋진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목대도 한번 볼게요. 목대 훌륭하죠. 자, 이런 레드법사 이만 원이고요. 이 정도로 물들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레드법사 노숙한 물 잘 들기는 하는데 이 정도로 물들이기 쉽지 않은데 이런 레드법사 이만 원입니다. 어, 아쉽게도 레드법사는 택배가 조금 어렵고요. 레드법사는 현장 구매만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레드법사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신상은 아닌데, 자, 매직잼 골드입니다. 제가 저번에 매직잼 골드가 이 노란색 빨간색으로 물을 들이지 않았는데도 다복하드, 다복해서 이쁘다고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이 아이가 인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상당히 지금 판매가 잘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또 물량이 추가적으로 재입고가 됐어요. 지금 어, 어제 육십 개가 들어왔는데 그럼에도 오늘도 벌써 다섯 개가 나갔어요. 현장에서만. 물론 택배 주문도 있었지만은 어, 이 아이 인기 상당합니다. 지금. 물론 이게 한 번에 대량으로 하시는 분, 도매하시는 분들이 오늘 안 와서 그런데 많이 올 때는 뭐 열 개씩도 가져가는데 열 개, 열 개, 스무 개씩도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매직잼 골드. 자, 하나씩 볼게요. 보면 굉장히 이렇게 다복하면서도 이러한, 이게 적심인데도 이러한 다복하게 만, 이렇게 다복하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사장님의 농사 노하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만드신 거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이런 매직잼 골드 팔천 원이고요.
자, 또 몇 가지, 오늘 한 십여 가지 들어왔는데요. 또 몇 가지 있는 것도 보러 가야죠. 자, 그 다음에는 자, 글램핑크 중품입니다. 글램핑크가 제가 예전에 몇 차례 말씀드렸는데, 글램핑크가 묵으면은 진짜 웬만한 매혹의 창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멋진 게 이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중품이고요. 군생은 두 개 정도 있고요. 색감 지금도 벌써 이제 굉장히 이뻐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더 빨개져요. 빨개지는 걸로는 진짜 이게 참 뭐라고 해요? 유명한 창, 유명한 창인 아메스트로 못지 않아요. 이 글램핑크가 아메스트로 못지않게 빨개지고요. 자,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 군생도 한번 볼게요. 군생도 이렇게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램핑크 중품은 만 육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백봉 중품이 들어왔고요. 이 아이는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물은 조금 들어있, 물, 물은 많이 들어있, 든 상태는 아니에요. 자, 그래서 타이밍 봐서 노숙을 해가지고 멋지게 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두, 삼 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제가 이쁘게 물은 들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동을 해서요. 또 어떤 아이가 들어왔냐면요. 자, 이번에 들어온 아이 또 홍미인 묵은, 살짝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 만들어주고 있고요. 어, 나중에 색깔도 이제 보라색, 핑크색으로 물들면 더 멋지겠죠. 이런 홍미인이 이 두, 삼 두 이게 자고를 가운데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주는 아이들도 있고요. 우선은 제법 나이가 있어 목질화가 됐어요. 홍미인이. 이렇게 홍미인 조금 묵은 아이가 들어왔고요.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통통한 게 매력이죠, 홍미인. 오늘 또 홍미인 비슷한 거 요즘에 좀 만나보기 힘든 다육이 오늘 또 이따가 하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핑, 아, 핑크프리티 묵은둥입니다. 지금 이 아이 지금 사 두 이상이고요. 목질화 이 상태를 보시면 상당히 나이가 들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핑크프리티 묵은둥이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꾸준히 잘 나가는 다육이에요. 이게 목질화로 해가지고 수형도 상당히 괜찮고요. 이런 핑크프리티 묵은둥이는 만 원입니다. 자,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즘에 만나보기 힘든 다육들이 좀 있어요, 오늘은. 자, 그 다음에는 미니베금 중품이고요.
어, 이 아이는 제가 조금 있으면은 판매가 되면 어쩔 수가 없지만은 바로 판매가 되지 않을 경우 노숙을 시킬 예정입니다. 더 목질화를 위해서. 핑크프리, 아, 미니벨금 중품이고요. 저렇게 멋지게 목질화가 된 아이도 있어요. 멋지게 목질화가 된 아이도 있는데 이렇게 멋진 노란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노숙하면은 이렇게 노란색 금과 빨간색 물들인 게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면서 굉장히 멋진 게 이 미니벨 금입니다. 자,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잎장이나 이렇게 금, 금 들어간 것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요즘 만나보기 힘든 다육들이 좀 있다는 걸 아까도 이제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런 아이 중에 하나가 이 그리니치 카울입니다. 그리니치 카울. 이 아이가 나이가 어리면 홍미인과 굉장히 비슷해요. 구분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비슷한 게 있는데, 지금 이 아이 상당히 이제 나이가 들어서 목질화 해주면서 잎이 좀 얇아졌습니다. 그러면서 홍지, 홍매화랑 좀 차별화를 두고 있고요. 이 아이 보시, 어, 제가 이거 지금 꺼낼 때 좀 부러질까봐 수형이 지금 상당히 묵은 아이입니다. 그리니치 카울. 다육이 오래 키우신 분들은 접해 보셨을 거예요, 이 그리니치 카울을. 요즘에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니치 카울. 이런 그리니치 카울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목대가 다섯 개 이상 형성되어 있고요. 상당히 보기 힘든 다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니치 카울. 지금 이런 아이도 목대가 다섯 개, 여섯 개 있는데, 이런 고전적인 묵은 다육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선호할 만한 다육이에요. 지금 수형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런 그리니치 카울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또 이 아이도 요즘 만나기 힘든 다육이에요. 하이랜드입니다. 하이랜드. 하이랜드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았을 텐데, 저 이번에 사입하면 저도 처음 들어봤고요. 어, 사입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뻐서 제 눈에 좀 사로잡았고, 그러고서 제가 인터넷에서 이제 과거에 이제 옛날, 예전에 이제 블로그 올린 분들이나 정보를 찾아봤는데, 이게 하이랜드가 이제 묵히거나 이제 굳히면은 파랑새와 멀로를 섞어 놓은 것 같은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백분 함량도 좀 있고요. 그런 멋진 하이랜드가 우리 집에 처음 들어왔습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그리니치 카울도 처음 봤고요. 이런 하이랜드, 지금도 멀로 느낌도 약간 있고 파랑새 느낌도 약간 있죠. 콜로라타 계열 느낌이 있죠. 이런 하이랜드는 사이즈 제법 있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하이랜드, 진짜 이 하이랜드도 요즘에 보기 힘든 다육이에요.
하이랜드가 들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아이시그린 묵은 아이입니다. 물은 좀 빠졌는데요, 중품이에요. 상당히 커요. 아이시그린 지금 거의 자, 이 두, 삼 두 돼 있는데 지금 대부분 보시면 이 두라고 보시면 되고, 이 두에서 이렇게 자구 볼록 있는 아이가 있고요. 이런 아이시그린 중품 묵은 아이. 아이시그린은 이렇게 묵히면은 정말 이쁜데 이렇게 묵히기가 힘들어요. 지금 보시면 이런 아이도 여기 안에 자구 두 개 들어있네요. 얘는, 얘는 보너스네요. 이런 아이시그린 중품은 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시그린이 지금 보시면은 자, 이 아이가 작은 애 우리 집에서 팔천 원에 팔고 있는 아이인데 이 정도 묵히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하면 얘는 위로 물 닿으면 그냥 죽어요. 여름이나 평상시에도 잎장에 물 닿으면 진짜 장, 정말 잘 죽어요. 그러니까 저도 진짜 저면관수하면서 정말 조심조심 키워서 이렇게까지 묵힌 거고요. 색감 정말 달콤하죠. 오렌지 멀로, 멀로 오렌지 색깔 물든 거 저리 가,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되기가 힘든데 이렇게 이 정도 키워줬습니다. 자, 아이시그린 중품은 만 사천 원입니다. 아이시그린 중품이 들어왔고요. 자, 그리고 또 이동을 해서요. 자, 모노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모노. 모노 금도 잘 나오죠. 이런 군생이 금까지 나오면 정말 기가 막힐 텐데 아직 금의 조짐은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진짜 잘 나와요. 모노는 금이 제가 봤을 때 확률적으로 상당히 높아요. 모노금이. 자, 대부분 삼 두로 되어 있는데 이 두도 몇 개 있어요. 이런 아이는 멋지게 목지라도 해줬고요. 이런 모노 군생 만원입니다. 여기서 금까지 나오면은 가격이 뭐 여기서 좀 뛰긴 하, 군생이면서 금이니까 좀 뛰긴 하겠지만은 아직까지 금의 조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원에 팔고 있고요. 이런 모노 군생도 들어왔습니다. 모노케로티스 군생 들어왔고요. 자, 그 다음에는 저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예요. 플레르 블랑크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아이 머리 여섯 개로 거의 철, 철화 모양, 부채꼴 모양, 부채꼴까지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좀 모양, 수영, 모양이 독특하게 되어 있죠. 이런 아이는 사 두고요. 어, 삼 두 이상이 많은데 이 두도 섞여 있어요. 플레르 블랑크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이 환엽성이 강하고요. 그리고 잎장이 분홍색으로 물들면서 꼭 물이 안 들더라도 잎장 자체가 꽃처럼 너무 이뻐요. 게다가 환엽까지 보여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플레르 블랑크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냥 천 원짜리만 해도. 근데 여기에 군생이면은 진짜, 자, 이런 거 보세요. 진짜 어, 남극이나 저 추운 지방에 있을 법한 진짜 어, 차가운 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 멋진 플레르 블랑크 군생은 만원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포르투나입니다. 포르투나 군생이고요. 가격은 만원입니다. 자, 다 삼 두밖에 없고요. 사 두 하나 있네요. 이 아이도 입장 이쁜 편에 속하고요. 그리고 입장 끝부분이 빨갛게 물을, 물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굳으면은, 굳거나 이제 묵으면은 나나오쿠미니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다육입니다. 나나오쿠미니하고 비슷하게 생긴 다육이 상당히 이쁜 다육이고요. 포르투나 군생은 만원입니다. 이런 포르투나 군생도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도 이번에 상당히 포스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보시면 정말 멋있죠. 자, 루비노바 군생입니다. 루비노바. 루비노바는 우선은 삼방금이나 금이 굉장히 잘 나와요. 확률적으로 굉장히 잘 나와서 금이라고 해도 비싸지는 않은데, 어, 이 아이 자체가 지금 입장도 이쁘고요. 좀 저렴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아이가 이 루비노바고요. 그리고 잘 굳히면 새빨개져가지고 굉장히 포스 있는 아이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루비노바 군생 대부분 삼 두 이상이고 이런 아이도 오 두고 삼 두만 돼도 포스가 굉장합니다. 이런 아이도 지금 보시면은 오 두죠. 이런 굉장히 멋진 루비노바 군생 너무 이뻐요. 루비노바 군생은 이만 원입니다. 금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거 많이 키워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루비노바. 루비노바 군생이 들어왔고요. 자, 이제 뭐 오늘 들어온 거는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아, 한 가지 또 인기 많은 아이 중에도 추가 입고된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아이까지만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자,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군생이 또 추가 입고됐어요. 워낙 요즘에 이, 이 아이가 인기가 좋아가지고 워낙 잘 팔려가지고 추가로 이렇게 재입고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 삼 두 이상이고요. 사 두도 있습니다. 찾아보시면은 제가 조금 물을 말린 상태인데 제가 이제 곧 물을 줄 거고요. 이런 아이도 아가보이데스 몽블랑 군생 사 두 이거 정말 멋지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지금 우리 매장에 와서 구매하신 분들도 많고 택배로 구매하신 분들도 있는데 가격은 만 오천 원인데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가보이데스 몽블랑까지 오늘 들어온 아이들 소개 많이 해드렸고요. 진짜 요즘에 보기 힘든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택배 레드법사 빼고는 택배가 거의 다 되니까 많이 주문 주시고 늘 영상 시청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